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1번입니다. 자, 주어진 요 2차 함수 그래프하고 이 직선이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얘는 이제 위로 볼록인 이제 그런 포물선이 되겠죠. 자, 요런 이제 포물선이 될 거고. 자, 얘는 지금 기울기가 2인 자, 그런 직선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런 이게 직선이라고 했을 때, 자, 뭐라고 돼 있어요? 예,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돼 있지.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이 상황을 얘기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자, 요 아이가요. 자, y는 fx라고 한번 해볼게. 자, 요 아이를 y는 gx라고 했을 때 결국 이 교점 보이시죠? 이 교점의 x좌표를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 우리 교점은 어떻게 찾나요? 이 결국은 이 알파하고 베타가 x의 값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자, 그 다음 교점이니까 얘하고 얘 연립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y값하고 요 y값이 지금 어때요? 같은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이 알파하고 베타가 뭐가 되냐면 gx하고 fx하고 같다. 이 방정식의 두 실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 이 소리인 거예요. 이해되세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자, 요 2차 함수하고 얘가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자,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 자, 그죠? 자, 이거는 두 근 아니면 한 근이니까 중근이란 뜻이지. 그래서 바로 판별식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판별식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얘들아, 2차 방정식에서 나와요. 방정식을 세워줘야 하겠죠. 자, 그럼 따라서 마이너 2x제곱 플러스 5x 하고 자, 2x 더하기 k가 같아지는 그러한 x값이 적어도 하나다 이 소리니까. 그죠? 서로 다른 두 실근 아니면 중근이란 소리죠. 자, 그럼 한쪽으로 이항해 볼까요? 자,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k는 0이요. 자, 요때 판별식 d를 이제 쓰면 되겠죠? 자, b제곱 빼기 4ac입니다. 그럼 요렇게 되죠. 자, 따라서 8k는 9보다 작거나 같다. 예, k는 8분의 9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어서 최대값은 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도 똑같은 문제입니다. 네. 자, 주어진 요 2차 함수가요. A 값에 관계없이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자, A 값에 관계없이 자, 주어진 요 직선하고 접한다 체크해 주세요. 자, 그럼 접한다는 거니까 뭐야? 그죠? 예, 중근을 갖는다는 소리죠. D는 0이다. 이렇게 와야 되겠지? 자, 그러면 접한다. 판별식은 언제 쓴다? 방정식에서 쓰는 거잖아. 얘하고 얘가 한 점에서 접한다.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 이 소리인 거야. 교점이 하나다. 이 소리인 거죠. 그럼 방정식을 세워보면요. 자, x제곱 마이너 2ax 더하기 a제곱 마이너 1 하고 자, mx 더하기 n 얘를 얘기하는 거야. 되니? 자, 그럼 한쪽으로 정리 좀 해보자. x제곱 마이너로 묶을게요. 자, 2a 더하기 mx. 자, a제곱 마이너 1 마이너 n은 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판별식 d는 0을 쓸게. 자, b제곱 그죠? 빼기 4ac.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이거 전개하면은 4a제곱 사라지고요. 4am 플러스 m제곱 마이너 4 플러스 4네요. 그리고 플러스 4n 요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제 안 본 게 뭐예요? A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되는 겁니다. 누가요? 이 녀석이. 이 등식이 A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하더라. 그럼 A 값에 영향을 안 받으면 되겠죠? 자, 그럼 A가 어디니? 여기 있죠. A 여기밖에 없어요. 이 아이의 영향을 안 받으려면 요 M이 0 돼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 M이 0이 돼버리면은 그죠? A가 1이든 A가 2든 상관없죠. 그죠? 자, 그래서 얘를 다시 적으면은 4m 곱하기 A. 자, 나머지 다 적어볼까요? M제곱 더하기 4n 이렇게 되는데 얘가 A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뜻이야. A 값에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한다. A 값에 관계가 없이 이 등식이 성립해야 한다. 그래서 요 아이가 0이 되면 되는 거죠. M은 0. 그리고 이 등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얘도 0이 돼야 됩니다. 자, m제곱 플러스 4 플러스 4n도 0이 돼야 되고, 자, 따라서 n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예, 정답은 제곱해서 자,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예, 정답은 1번입니다.